크리미짱.
여기서 걸어가야 된다고?
응. 어, 뭐. 그러면 되지.
응, 7, 7분이면 껌이야.
어. 아, 야, 출발로 갔다.
어?
신년이.
야, 저거 뺏으라고 빨리. 어, 맛있겠다.
어. 아니 왜?
뭐야, 이거?
아, 진짜.
어,
하동 도착.
어디로 가야 돼?
집으로.
세상아 안 먹는데.
어디로 가야 돼?
일단 하동꿀대에서 간다. 일본에서는 우리랑 거의 절반을 영통으로 지냈어.
이건 아닌데.
진짜 내 새끼야.
네, 절반은 아닌데.
내가 만든 갈게.
응?
건너실게요. 제니 노제 여기? 블랙핑크가 운영하나? 내가 켜놨어 유튜브를.
뭐한 느낌?
아, 그래?
그거네.
응.
이거 500원짜리.
안녕.
어, 어, 소프트 아이스크림. 아, 요새 500원 아니야.
맛있겠다.
Who made this?
800원인가? 어, 너무 비싸.
네?
에? 에?
야, 좀만 더 옆으로 당겨줄래?
아, 미안. 맛있어?
근데 튀김 맛. 야, 휴지 챙겨왔지?
어, 뭐야?
그거 작은 거 맞아.
어, 근데 파인애플이 없어.
봐봐.
난 음식 냄새가 좀
아니 이거, 이거
음, 있다. 음.
있어?
보여?
응.
야, 너 유튜브에서 보여드려.
레알. 편한데.
너무 전화가
수제버거네.
수제버거잖아요.
너 왜 이렇게 야수같이 먹어?
아니, 거긴 롯데리아도 있었어.
롯데리아?
응.
나 롯데.
야, 너 미쳤어?
난 근데 프랭크버거 특유의 수제 패티 맛이 너무 좋아.
이제 병수 추가할게.
어, 무서워, 이발.
그러니까 저 야수같이 먹는다니까?
아니, 왜 뒤집고 먹어? 왜 맛 설명 안 해줘요?
아, 그 우리 하와이안 피자를 햄버거로 먹는 느낌?
음, 졸라 설명 못한다.
와, 싫어.
근데 이름 그대로 설명. 제 점수는 0.2점입니다.
저는 그냥 빵점이요.
저는 마이너스 5천 점이야.
짜잔.
여기 GPA.
유호! 예!
미친놈인가?
지민아, 바질 다음으로 저 식물 찍어봐봐. 저 뭘까?
야, 잠깐만.
민들레인가?
쑥 아니야?
민들레 같은데?
야, 뭘 쑥이야, 미친놈아.
야, 쑥을 누가 화분에
너 리튼 광고 알아? 그거 너무 싫어.
루이 아니고 리 아니고 리튼.
리 아니고 루이튼
이거 AI 광고야.
거울을 치며. 그게 킥인데.
여러분 남겼어요.
킥 드럼 베이스.
남겼어요.
꼬세요.
걸그룹 같다.
고마워.
이거 되게 그건데. 뚱뚱뚜둥
안녕.
뚱뚱뚜뚱뚜둥 쿵. 안녕, 난 마루. 안녕, 난.
너 몰라? 너 몰라 설마?
난 카리스마 마루. 책.
몰라. 충격이다.
지는요.
아니야, 우리 모르고.
어!
그래도 모르고 우리 한 10분 동안 이 더위에 다 여기 계시네.
와. 리얼. 우리 녹아 아 다들 여기서 기다리고 계셨구나.
한번 지렸죠.
버스가 드디어 왔어요.
멀어?
5분.
5분? 가능할 것 같은데?
와우.
에이 뭐야?
너무 힐링.
와 대박.
에?
뭘 꼬라봐.
똥꿀배주 드디어 도착.
안녕하세요. 야, 뭐 만들래?
오, 야, 이런 것도 판다. 왜?
느껴야 된다.
뭐, 뭐 골랐어?
5등이요.
5등인가 봐.
나도 해볼래.
너도 5등.
제발.
이랬는데 1등 나오는 거 아니?
우리
5등이에요.
아, 네. 아니 실화야?
나 사실 크리스피롤 먹고 싶었어.
호랑나비가 저희를 해쳤어요.
아, 근데 그렇게 큰 호랑나비는 처음이다.
아니 이 지랄로 이 지랄로 우리 거의 내가 보기에 지금 지가 나비 중에 좀 큰 편이라고 우리를 먹으려고 한 것 같은데.
여긴 확실히 관광객이 많이 와서.
했어요. 먹었어요.
부산이야.
부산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왔어요?
네. <laughs> 오!
우와 신기하다.
우와 뭐야?
오, 또 중국 틱톡에서 봤네. 오. 호박씨. 그래?
저희 남자친구가 같이 제주 갔는데 개봉물에다가
나 진심 헤어져.
이제 갈까 얘들아?
어. 아, 진짜.
오빠 앞에서 버린다고?
아, 진짜 탐나요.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좋잖아. Alright.
Alright. 야 대박이야. 야 코코가 레전드야.
야, 지려.
이거는 떨구면 바로 물 나와.
야, 너 비주얼 충격적이다.
안녕.
아, 그런가? 야, 딱 저기서 우리 반지 출발을 하자.
한 명 대가리 깨져야 끝날 것 같은데. 왜 들어갔어?
아니 둘이 먹기만 했어.
미안.
내 물총 때문인가? 어! 전화 물 날려? 어 아니다. 그
야, 얼굴에 자국 남았어.
다슬기 보여줄 수 있어?
물총으로 펜서 떼도 돼?
대박.
맛있어?
아니, 안 먹어봤어, 아직. 오, What about the journey? 지민이 나오면 수박 먹자.
야, 잘 굽는다. 오.
하동에 고기를 잘 굽는 녀석이 나타났다.
세아야. 세아야, 김치가 아니고.
아, 패션부터 고수의 향기가 철철철.
응.
벌레 너무.
저 뚜껑 한 번만 줄래?
아 허리야.
야, 이거 고기 냄새 기본에 갖고 있겠다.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야지.
따라란딴딴. 따라라라라.
잘
나 잘 찍었어?
어차피 오 괜찮다.
먹겠습니다.
그치.
쌈장 가운데 두자.
응, 그거라.
상추와 깻잎 사이.
너네 깻잎파야?
나는 건물 사이에.
난 둘 다 먹어.
난 둘 다 먹는데 깻잎을 좀 더 좋아하긴 해.
나도. 음! 너네 만약에, 만약에면 어떡할
누구한테?
성명씨.
거야? 나 이거 베어 먹어도 돼?
응, 니가 다 먹어.
아싸.
어, 지금 계곡에서 놀다가 이제 고기, 고기 구워가지고 많이 오겹살.
개거.
근데 술은 먹기 전에는 뭔가 설레거든? 근데 막상 먹으니까 족같다.
솔직히 맛만 따지면 콜라가 제일 맛있어.
인정. 그리고 나는 귀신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
그럼 넌 뭘 봐야 되는 거야?
사람이 무섭게 해줬으면 좋겠어.
나 약간 맨 인 더 다크처럼.
어, 어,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스릴러네.
스릴러를 원하는 거네.
응.
스릴러 보자.
영화 보면서 수박 먹으면 되겠다.
어, 수박 and 마시멜로 and.
보트. 음.
한 번만 한 번만. 꺼져. 저요. 저요? 야, 너 졸라 잘 쳐. 어, 지랄. 어, 씨. 와. 존나 더러워. 와, 일본 호스트인 줄. 안녕.
아, 얼굴 많이 부었나.
얼굴이 좀 심각해.
이거 족같다 진짜로.
유튜브 안에서 트림을 하신 거예요?
네!
어, 진짜.
이거 듣고 듣자.
응, 그래 이거 듣고.
왜?
네, 하세요.
수정이가 유두 크림 줬다?
어, 나 나도 유독 그 그건데 그거 어디다 말하는 건데 찌찌?
입술.
입술이
그 유두에 바르려고.
너 진짜, 얘 진짜
그니까 그러면 넌 유두에 바르려고 빌려달라는 거니?
유두 부드러워져서 어떡하게.
아, 더러워.
나
나 다들 지가 소인 줄 아나.
아, 네 곁에.
아, 새끼들 그것만 하려고.
아이고.
아니 다크서클 때문에 애교살 생긴 거 보여?
와 좋겠다. 너 안 가려도 되겠다.
좋은 거지. 아, 조명 하나 있으면 좋을 텐데.
너 유튜브 보면서 가져왔어야지.
그러니까 네가 가져와야지.
내가
나
날이 더워서 아, 앞머리를 내리는 게 맞을까 모르겠네.
더우면 넘기게 돼 있어.
명언이다.
아, 눈에다 파우더 칠을 하니까 지금 속눈썹까지 흰색이 됐어요.
거의
웃기냐 이세야?
미안.
영감을 버린 척하고.
너무 미안한데?
제가 코에 진짜 기름이 잘 껴가지고
날 잡고 있으면서
아, 고마워.
저도요.
코에 파우더를 존나 발라야 됩니다.
너 그거를 유튜브 올릴 수 있겠어?
아, 위에 보니까 유튜브
네. 왜요?
정크 목록에 추가하자.
너 너무 바라는 게 많다.
어, 방향쟁인 줄.
아니 그, 그 물총 사진을 가능으로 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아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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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가지고 배를 잡을 것 같은데.
아 약간 장난으로라도 가능이라고 해주면 좋겠어?
아니, 전 진심으로 바라는 것 같은데.
아니, 어 나 진심인데?
아니 선아야.
그러면 그건 강제잖아, 선아야.
선아야 생각해봐. 너 가능해? 그 오빠가 너처럼 그 지랄로 하고 있으면?
어 나 가능해!
야, 너네 남친이 이러고 있으면 불가능이야?
아니 난 졸라 귀여울 것 같아 그냥.
아, 난, 난, 난 솔직히 가능.
아니 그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모습이 가능인 건 아니잖아. 그 사람이 좋은 거지.
가능이야. 그 모습이 가능하지.
아 그래?
귀엽잖아.
왜 안 돼? 왜 안 돼?
대단한데?
너 쇼타로가 그러면?
어 가능이지.
그니까 새끼야.
난 제발이야 제발.
나도.
이거 <laughs> 그렇게 <laughs> 존나 웃기네. 아니 그 사진으로 그랬다는 게 너무 웃겨.
아 졸라 짜증나.
저걸로 애초에 가능하냐고 물어본 게 존나 하여자 같아.
리얼.
예.
감독대생충이라서.
야 댄싱 퀸.
아 싫어.
아, 그건 진짜 뭔 노랜지 몰라서 신이 안
아
아니 댄싱
나네요.
노래 노래 추천해줘.
퀸.
분의 색깔은 뭘까?
Give me to 랄라.
김미코 랄라이지랄. 라지벌랄라임?
야 확실히 야, 확실히 파운데이션이 더 커버가 잘 된다.
어, 나 파데 아니고 쿠션인데, 세아야.
이건 맞아? 쟤 왜 아는 척해?
넘어갈게요.
왜 아는 척 줬대?
오늘 화장 확실하게 터줄게요.
네.
이 켜놓는다. 조심해라.
음.
음.
몰래 밟아버리기!
어, 나 이러고 다닐까? 어, 귀여운데?
그건 아니야, 세나야.
야 뭔가 SM에서 슈퍼엠 같은 거 또 나올 것 같아 지민아.
안 나오지 않을까 욕 존나 먹어서.
그때 욕 존나 먹었어?
아 앨범이 존나 비쌌어.
어, 여기 있었어.
하나에 3만 원이었어.
아?
뭐?
돌아 놈아.
이 새끼 왜 저래?
우와. 너 지린다.
나 아이라인 고양이로 빼줄 사람.
예?
빼다가 망하면 싸대기 때릴 거 아니야?
어, 그렇긴 해.
나 나는 못해.
시작아, 알았어.
그래서 나 메이크업 수행평가 항상 B였어, 씨발.
내 스스로 해볼게. 어.
그리고 인중.
늘발에 너무 좋아.
그치.
응. 나 속눈썹 붙여야겠다. 아, 샤갈. 나 왜 자꾸 우리 다섯 명이라 착각하지?
저 새끼 졸라 무서워. 아니, 어제도 네 개, 네 개 달라고 그러는 거야.
귀신?
저, 나무 젓가락을. 지거 하나 있는데.
나 빼고 네 개.
미친년.
이거 리플레이야?
아니? 이거 애플뮤직 추천곡.
랜덤?
와, 우리를 아나?
너, 널 어떻게 알아?
그래, 우리 나이를 아나?
내가 뒤로 갈게. 아, 좀 내리기 힘들 것 같은데? 작은 애가 뒤로 가.
작은 애가 뒤로 가.
그럼 내가 여기 옆에 탈게.
아, 그래? 그럼 선아 먼저 타.
왜요?
다운에 예약했어요.
예약해야 돼요?
야, 예약은 안 했는데.
가서 여쭤보면 안 되나?
어,
가서 안 물어봐요.
네, 그래.
혹시나 비어가 있으면 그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아.
제발 비어져 있어라.
그니까. 오늘 날씨 좋다.
밥을 해도 똑같은 밥인데 정말 잘된 밥이 있고 조금 그런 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거하고 이것도 음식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분이시죠?
네.
이거는
35,000원이요?
네.
네. 네.
세작을 먼저 다관에 다 넣어 주신 다음에 물을 3분의 2 정도 따르셔서 1분 이상 식혀주세요.
여기서 밖으로 나가기 싫다. 왜냐면 벌레가 존나 많아.
어, 레알.
나 벌만 없으면 참 좋겠는데.
저건 옹알이야?
근데 이게 시간 지나면 없어져서 오늘 좀 화장을 빡세게 했어 일부러.
어, 인정.
왜냐면
화장이 자꾸 사라져 얼굴에서.
맞아 더워.
나 픽스 안 했다.
나 했는데.
1분 지난 거 아니야?
움직이지 마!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위험한 거야?
죽지도 않고 와.
아 들어왔어 안에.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 꺼져.
어 꺼졌다. 저기 갈 걸 그랬는데 저기 아닌가 그냥?
존나 무섭네.
실내.
조심.
어 깜짝아.
그 뚜껑을 잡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진짜 저러도
근데 잠깐만. 내가 너무 양배분을 못했어.
어, 심지어 물미스도
이거 위에서 한번 찍어봐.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내가 지민이를 너무 많이 줬다.
날 너무 사랑하는.
응.
음.
약간 김과 미역을 우린 맛.
15초가 아니야 15분 아니야?
뭐 개소리야.
아,
어.
아니 세야 왜 이렇게- 어 나는 괜찮은데.
선우 안 뒤었어?
나나 괜찮다고?
나나는 나재민인데.
어떡해.
내 취향은 아니다. 약간 진짜 김을 물에다가
아니야?
어,
씻어 먹는 느낌?
어, 얼음 넣지?
응. 얼음 있으니까 좀 먹을 만하네.
얼음 넣는 사람.
나, 나 하나만 넣어볼래. 아, 잠만. 나 먹, 먹다가 넣을래.
먹, 먹, 먹다가?
먹다가 넣을 수 있을까?
근데 우리 많이 잤다. 8시부터 잤잖아.
9시?
아, 9시.
9시부터 7시 반까지
어, 내가 없구나.
아? 화장실 가려고?
9시간 반을 잔 거야? 술을 그렇게 처먹고 9시간 반 잤으니까 얼굴이 이렇게 됐어.
어, 나 중간에 똥 한 번 싸고 포터 보다 잤어.
먹기 싫은 거지. 응. 약간 고동 고동 안에 있던 물을 빼가지고 우린 맛이.
그 비린, 비린 맛이 조금 있어.
어, 조개 비린 맛이 나.
신기하네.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우주 속으로
오줌 속?
과자 먹을 사람.
저요.
나도.
이거 맛있어, 그냥. 그냥 크리스피 롤에 약간 쓴맛?
어, 야.
음. Good.
Cute.
음.
Cute girl. Cute.
난 돈 받으면 없던 일도 할 것 같은데.
진짜?
응.
그럼 너 만약에 강다니엘이 돈 줄 테니까 자기 대신에 길거리에서 비보잉 해달래.
응.
할 수 있어?
얼마?
음, 10만 원.
10만 원 짜.
근데 5분 동안 쉬지 않고 비보잉.
내 명성과 지위가 걸렸는데.
다이어트.
50만 원이면 해.
얼굴 가리고 가능?
얼굴 가리고 안 되지. 강다니엘, 강다니엘 대타여서 강다니엘 메이크업 이사배가 해준대.
가면 쓰고 하면 되지. 어, 그럼 가능. 나인 걸 식별 못할 거 아니야. <laughs> 선아야, 다시 그렇게 털어봐.
엉덩이 털듯이.
아, 엉덩이 통게 아니야, 이게. Twerking 선아.
너무 절망적입니다.
야 이게 아 진짜. 왜냐하면 버스랑 택시가 없거든요.
아, 뒤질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벌써 화장 다 번졌어. 아, 나도.
화장한 의미가
아 진짜 어떡할 건데?
보정해야지.
여기 고추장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가야 돼요. 혹시 저게 더더? 세야 너가 기미 해봐.
그래.
Give me, give me now.
맛있고요. 음.
맛있지?
음. 음. 아, 이거 밥 비벼 먹고 싶다.
미안.
어, 저희 산채 비빔밥도 하나만 주세요. 난 여기서 치킨 두 마리 가능해.
응? 너 지랄하지 마. 맨날 저 지랄해놓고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이 지랄하면서.
지린다.
먹어볼게요.
딱 봐도 맛있어 보여.
먹었는데 물어보는 년들 뭐야? 이거 먹고 알로에 때리면 되냐?
알로에 아야.
음.
음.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어.
맛 설명 안 해주세요.
막국수 맛인데 맛있어.
성의 없어.
그지? 섹시 푸드.
리뷰하면 뭐 주신대?
매실청
매실청.
진짜? 써야지.
할 거라고.
어, 해봐.
이게 광공처럼 얘기해.
그 여자 엄마가
어디 한번 해봐.
어, 출근 전 러닝? 대단한데?
할 수 있어 너는?
나 알바 가기 전에 일어나는 것도 싫어서 계속 침대에 누워있는데.
나도. 저도요.
감사합니다.
아니다.
어, 이 시력.
괜찮아?
응.
빙수니까 이가 시리지.
오, 민수야 티 다 됐다.
응. 저 임산부 넘어진다니까 저기서. 저.
어? 진짜? 아이싸.
A사인데요?
아, 에이싸.
아싸.
근데 우리 수박 어떻게 됐어?
그니까!
그냥 드시라고 하자, 정해서.
와, 호날두 시급이 3,790만 원이래.
응?
존나 부럽다.
응. 야, 이거 떡도 있었어?
응.
응.
비레떡이
너 떡 처음 먹은 거야? 오수정 너가 떡 다 먹었어?
아니 나는 그냥 여기 들고 있는 족족떡이 있던데?
왜냐면 나 엄마랑 먹으면 내가 떡을 먹을 수가 없다? 아니, 엄마가 떡을 다 먹었어.
왜?
좋아하셔서?
존나 기차에서 썰싸할 듯.
나도 궁금해.
썰싸가 아니라 설사.
아, 재수 없어.
나 블러셔 티가 안 나네.
나는 내 실제로 보면.
아, 그래?
응.
여기서는 잘 안 나.
여기 맞아. 니두, 니두 쪽발이 뭐, 어?
아, 아!
그냥 빨갛냐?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아우.
이거 썸네일로 해라.
얘 어디 가노?
<laughs> 말투 개웃기네.
아, 안 추운데 얘가 추위를 좀 많이 타가지고.
아, 맞습니다. 이 새끼야.
나 이거 살 거임.
어, 귀여운데?
응. 5,000원?
아, 아따가, 아, 팔, 팔 털. 아야.
뽑힌 거 아니야?
이거 얼마야?
이건 자해야. 혼자 이어. 언니랑. 아니, 이렇게 뜨는 거 싫어.
이거 있을 거예요.
다음에 부모님이랑 와야지.
차가 있어야 돼.
어. 기차 타러 갑니다. 다들 지쳐서 자고 있어요.
안 자는데?
네? 저 눈 뜨고 있는데.
저 눈 감고 있는 사람으로.
선아도 앉아, 게다가. 아, 어제 세아 고양이 자세도 저거였어.
냐옹.
난 가만히 있었다.
아니 바꾸라고 세 번 말했는데 이 새끼가 줏대 있게 계속 메고 가려는 거 존나 웃기네.
야, 너 수정이 가방에 뭐 있지? 드디어 부산에 간다. 버스가 많은 부산.
나에서 눈물이 나지 얘들아.
또 노잼 장면 담네. 다큐멘터리예요?
어 불쌍해.
너무해.
있어.
있어?
얘들아, 뿌이.
난 항상 탈 때마다 와이파이 있었는데.
영상이야. 야, 나 그 지하철 계단 봤는데 개 무섭더라, 본 사람.
뭔데? 말해봐.
어, 말하기엔 길어서 못 말해.
어, 이제 말해봐.
야 니가
하기엔 길어서 말 못해서 저 싸가지 뭐야?
응?
보다 나 이제 맨날 자야지.
나도.
똥 쌀 때도 끼고 머리 감을 때도 끼고.
아 나 근데 좀 나 이거 잃어버릴 것 같아 근데.
응, 깨지겠네.
그러면은 망해.
지금 약간 뽀로로 닮았어, 나.
어 그러게. 근데 너 되게 너네 아버지랑 되게 닮았다.
진심?
어.
야 이제 왜 이렇게 인자함?
너 만약에 네 남친이 띵동 하면 어떡할 거야?
음. 또 띵동한다고?
응.
곧 없어질 아이.
근데 자주 하던데?
에이야.
어디 있는지 몰라. 일단은 그 오빠가 띵동 했.
띵동. 곧 없어질 아이야, 이지랄.
내가 모르는 곳에
뭐라.
나 혹시 세야 혼마임?
레알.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고기 여러 번?
The train.
드디어 부산에 갑니다. 어 맛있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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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간장은 안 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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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근데 이건 뭐지?
각자 거 개인이 각자가 하기.